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점심시간이에요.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밥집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1인 식사 가능한 생선구이집인데 가마솥밥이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여기 신라생선구이 전용 주차장 자리 있네.
자리 있다. 저희는 지금 주차를 하고 여기 왼쪽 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큰 길가에서 바로 한 블럭만 들어오시면 돼요. 오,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웨이팅이 있는 것 같아요. 입구에 보시면 여기 세워져 있는 번호표가 있거든요. 여기서 대기표를 받고 들어가실 땐 여기 항아리에 넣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11번 대기표를 받았어요. 불러주셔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잡채인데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죠?
콩, 그리고 브로콜리 이렇게 먼저 나왔답니다.
와, 이렇게 바쁜 식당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이모님들도 되게 많으신데 저희 반찬도 나올 거예요.
오, 드디어 밑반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반찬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금치랑 양념게장, 그리고 콩나물, 배추김치, 열무김치, 그리고 버섯, 처음에 나왔던 찬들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9개네.
예.
엄청 야, 진짜 빛깔 장난 아니다. 양 진짜 많네.
오.
그치? 근데 아마 원산지에 따라 개수는 달라질 수 있는 거겠죠?
오, 마지막 된장찌개까지 나왔습니다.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솥밥까지.
우와, 은행도 들어있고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 밥 엄마가 담아줄게. 갈치 지금 엄청 많이 나왔어. 자가점 주세요. 아, 도와주세요. 해줘볼게. 와, 진짜 뜨겁다. 우와, 대박. 맛있겠지?
된장찌개는 이렇게 두부랑 야채가 조금씩 들어간 구수한 스타일입니다. 뭔가 짭조름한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 뭔가 생선도 크기도 크고 도톰합니다. 예약도 가능하다고 해요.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님이 정말 많거든요. 엄마도 냠냠하고 있습니다.
맛있다. 오, 맛있다, 이거. 이거 이름 아는 사람.
저는 몰라요.
너무 맛있다. 이거 이름 알아야 되는데. 얘는 가자미고, 그치?
가자미, 갈치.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오, 아들이 막 맛있어가지고 갈치 손으로 들고 먹고 있어요. 아들이 참 많이 컸죠. 이 스스로 생선구이도 먹을 수 있어요. 맛있는 것만 스스로 잘 먹는답니다.
맛있다.
그 옆에 와이프도 막 이미 반동가리 먼저 먹었어요.
먹어봐봐. 야, 이거 진짜 맛있어. 갈치가 맛있는지 이게 맛있는지 봐봐.
와, 뜨거. 아직도 뜨겁습니다, 생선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간이 막 짜지 않습니다, 이 생선 간이. 그래서 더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요 갈치 요 윗부분이 맛있더라고요. 약간 바삭바삭 하면서 뭔가 뼈도 없고 좋습니다. 두툼하죠. 방금 물어보니까
저거라고 해요, 저거. 아,
저거가 더 입맛에 맞다고 하네요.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탱글탱글하고 맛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맛있네요. 여기 전체적으로 밑간이 세지 않은 것 같아요. 사이드 반찬들도 괜찮답니다. 양념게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은 조금 있는 스타일인데, 양념이 아주 맛있어요. 된장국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롱한 그런 느낌. 밥이랑 먹기에 딱 좋습니다. 뚝배기에 나와서 그런지 아직까지 따뜻해요. 오, 요것도 양이 은근히 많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숭늉. 따뜻해서 좋아요. 지금 밥 먹으면서 보니까 잡채 추가가 정말 많아요. 테이블마다 기본으로 한 번씩은 다 리필을 하시는 것 같아요.
가자미 친구. 가자미 친구 맛있는지 먹어보자.
어떻습니까?
맛있다. 오늘 엄청 정신없이 먹었고요. 생선 진짜 맛있었어요. 먹은 생선 중에 저거가 제일 맛있었어요. 밥도 진짜 양이 많았고 밥을 부르는 짭짤한 강된장 이런 느낌의 찌개. 여기 홍어 정보도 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근데 진짜 간만에 무슨 여행지 와서 먹은 그런 느낌 나지 않나?
아주 전투적으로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신라생선구이간장게장 잘 먹고 갑니다. 안녕.
안녕.